미스트로의 에피소드 삼 회 예고편이 공개되는 순간 세계는 흥분으로 분주했습니다. 베네의 준결승 스테이지에 대한 검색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에서 첫 번째로 올라갔으며 순식간에 인터넷 센세이션이 되었습니다. 단지 일 분 만에 오만 건 이상 검색되어 전 세계 디지털 커뮤니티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았습니다. 수천 수만의 팬들이 베네의 준결승 스테이지를 열렬히 기다리는 것이 마치 화재를 일으키듯이 기대감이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베네가 그만큼 특별하고 독특한 공연을 선보일 것이라는 믿음을 흔들림 없이 가지고 있었으며 이는 전염성이 있는 열정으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대감은 베네의 뛰어난 보컬, 그녀의 천부적인 재능과 엄격한 훈련의 증거뿐만 아니라 그녀의 안정감과 전투정신, 그녀의 불굴의 결정력과 탄력성의 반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티비조선의 스태프 중 한 명이 베네의 준결승 스테이지에 관한 예상치 못한 소식을 공개함으로써 관객들 사이에 파문이 일었습니다. 공연 중에 그녀는 관중 중에 초등학교 동창들을 발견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놀람은 일시적으로 베네를 당황하게 만들어 그녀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노래 가사를 거의 잊어버릴 뻔했는데 이는 그녀의 거의 완벽한 공연을 해치려던 드문 실수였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연기자의 정신을 보여주며 그녀는 빠르게 침착함을 되찾고 관객들을 경탄하게 만드는 감정 넘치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베네의 담임 선생님이 그녀의 초등학교 동창들이 이 중요한 준결승 스테이지에 참석하여 그녀를 응원하도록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이 선의의 행동은 베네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특별한 분위기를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녀는 가까운 친구들로부터의 따뜻함과 강력한 지지를 느낄 수 있었으며 이는 그녀의 겸손한 시작과 이 단계에 이르기까지의 긴 여정을 상기시켰습니다. 초등학교 친구들로부터의 격려는 베네에게 광대한 관객을 직면하는 용기를 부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모든 사람이 느낄 수 있는 동료애와 지지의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베네는 이미 그녀의 뛰어난 재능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한 상태에서 이제 미스트로에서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친구들의 힘, 그들의 존재, 그들의 응원, 그리고 그녀의 능력에 대한 그들의 흔들림 없는 믿음은 모두 베네가 그녀의 공연의 경계를 밀어내는 데 필요한 동기였습니다.